중계를 보면서 러시아의 대문호 톨스토이의 말이 생각이 납니다. 톨스토이는 항상 세 가지 질문을 가슴에 안고 살았다고 합니다. 톨스토이는 첫째, 이 세상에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구인가? 이 세상에 여러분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톨스토이는 자기와 지금 함께 있는 사람이 가장 중요하다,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저는 이 세상에 가장 중요한 사람은 하나님 맺어준 가족, 또 하나님 맺어준 육체적 가족, 또 그리스도 안에 피를 나눈 그리스도 아니면 교회 가족, 그 사람이 가장 중요한 사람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 가장 중요한 사람에 대한 확연한 질문과 대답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이 세상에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인가? 이 중요한 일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이 세상에 가장 중요한 시간은 언제인가? 지금 이 시간이라는 대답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가장 중요한 사람도 가장 중요한 일도 가장 중요한 시간도 지금 현재 마주보고 있는 여러분, 또 여러분이 마주보고 있는 사람, 여러분 가까이 있는 사람이 가장 중요한 사람이고 그와 함께 하고 있는 일이 가장 중요한 일이고 또 그와 함께 있는 시간이 가장 중요한 시간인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중요한 시간을 중요하게 사용하지 수 없고 중요한 일을 중요한 일로 사용될 수 없고 또 중요한 사람에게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가까운 사람에게 상처를 가장 많이 받고 또 가까운 사람이 가장 상처를 많이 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가까운 사람일수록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언어와 우리의 행동을 좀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쉽게 생각하는 그 한마디가 일생 동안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쉽게 생각했던 그 한마디가 일생 동안 우리의 기쁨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믿음 좋은 남편은 그 한마디 한마디가 아내에게 위로가 되고 용기가 되고 격려가 돼야 되고, 믿음 있는 아내는 남편에게 힘이 되고 용기가 되는 그런 말들을 쓰려고 노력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게 믿음의 언어고 믿음의 기도고 하나님 기뻐하는 씨앗을 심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파행적인 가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에브라임의 왕이 없을 때에, 이스라엘 왕이 없을 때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있었는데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했다. 레위인이 첩을 맞이한다는 것은 말씀을 극단적으로 어긴 겁니다. 그런데 그가 첩을 맞이한 것이 잘못됐는데 그 첩이 행음하고 레위인 한 사람이 잘못 살기 시작하니까 그의 아내가 잘못 살게 되고 그 잘못 산 그 첩은 남편을 떠나 베들레헴 그의 아버지 집에 돌아가서 넉 달 동안 지냈다는 겁니다. 남편이 잘못되니까 아내가 잘못되고 아내가 잘못되니까 그의 장인 어른도 잘못된 겁니다. 딸이 집에 오면 왜 집에 왔는지를 알고 빨리 남편에게 보내야 되는데 넉 달 동안 자기 집에 데리고 있는 겁니다. 그때에 이제 그의 남편이 여자에게 가서 다정하게 말하고 3절에 그의 남편이 그 여자에게 찾아가서 다정하게 말합니다. 지금 다정하게 말할 때가 아닙니다. 다정하게 말하면서 그를 데리고자 하여 하인 두 사람과 나귀 두 마리를 데리고 갔습니다. 장인의 집에 갔더니 장인은 그를 보고 이제 기뻐합니다. 반갑죠. 딸이 저 어떡하나 하고 염려하고 있는 중에 사위가 와서 데려가려니까 좋은 것이죠. 그의 장인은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머물게 하면서 3일 동안 그와 함께 머물며 먹고 마시고 거기서 유숙합니다. 문제는 시간이 계속 가고 있습니다. 넷째 날이 갑니다. 다섯째 날이 갑니다. 계속 시간이 가고 있습니다. 오늘 사건의 흐름 속에는 지금 계속해서 여자 집에 있으면서 그가 결국 떠나는 것은 밤에 떠났다는 것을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엄청난 사건이 일어나는데 그 사건은 밤에 일어났던 사건이라는 겁니다. 사건이 밤에 터지고 밤에 끝마치는데 본문 10절의 내용을 보면 레위인은 밤중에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려고 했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것은 그 다음날 저녁부터 안식일이 시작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았나 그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는 레위인입니다. 안식일에는 성소에서 직무를 수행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은 성소에서 봉사해야 되기 때문에 그는 떠나지 않을 수밖에 없게 되고 결국 그가 밤에 떠나게 되었다는 겁니다.
레위인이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집을 떠난 것은 마땅한 일이지만 문제는 밤에 집을 떠났다는 겁니다. 인생의 여행의 성공은 아침부터 되어야 됩니다. 성경에 나타난 믿음의 사람들은 아침 일찍 시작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을 모리아에 있는 산으로 데려갈 때 아침 일찍 일어나 장작을 준비해서 길을 떠났습니다. 성경의 믿음의 사람들의 출발은 언제나 아침 일찍이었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패역한 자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법을 자신의 삶에 전혀 적용하지 않는 자들은 사람이 붙들면 붙들리 있고 그러다가 어쩔 수 없이 떠날 때 밤에 떠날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레위인은 아침이 아니고 해질 때야 여행을 시작했고 19장 전체의 흐름은 계속해서 아침에서 밤으로 다시 밤에서 아침으로 지나가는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대가 많이 어두워졌습니다. 이 시대가 어두운 것이 아니라 어느 시대도 어두웠습니다. 우리는 요즘 말세다 그러지만 과거에도 말세입니다. 말세는 예수님 오기 전까지 모든 세대는 말세입니다. 우리가 어린 시절을 돌이켜보면 그때는 깨끗했습니까? 그때는 다른 방식으로 깨끗한 것도 있었지만 하나님 앞에 늘 패역했습니다. 우리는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이 시대가 문제 있는 것 같지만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문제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로 주님 앞에 쓰임받기를 원하면 우리는 붙들고 있는 자리에서 일어나야 됩니다. 어쩔 수 없이 꼭 가야 되는 시간을 알고 밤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아침 일찍 일어나야 됩니다. 이 사연은 그렇게 하고 싶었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떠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여자의 아버지가 이르되 청하노니 그대의 기력을 도우며 해가 기울도록 머물라 함으로 두 사람이 함께 먹고. 본인이 몰라서 그런 것이 아니라 본인이 앎에도 불구하고 밤을 사는 사람, 비역한 아내, 비역한 아내를 두둔하는 장인, 본인이 생각할 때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그 가정에서도 붙들면 붙들림 받고 있기 때문에 매여서 일어나지 못한 겁니다.
첩의 장인이 가는 길을 붙들어서 결국 사위는 가지 못했습니다. 오늘 시대에 여러 가지 환경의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를 붙들고 있는 환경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일이, 우리의 형편이, 우리가 만나는 사람이, 우리가 문제를 해결할 그 조건이 우리의 발목을 붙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거기에 타협하면 우리는 주저앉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타협하면 성공의 길로 갈 수 없습니다. 이 사건은 언약의 길을 계속 가지 못하는 이스라엘과 그들의 발목을 잡고 있는 가나안을 바라보는 사건의 내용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출발하기 위해서 우리는 발목을 잡고 있는 것을 놓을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레위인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했다. 세상의 사람들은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레위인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비교해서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을 확연히 구별해야 됩니다. 그 정도 일은 괜찮은 일이지만 우리는 안 되는 일이 많습니다. 그 정도 일은 할 수 있지만 할 수 없는 일이 많습니다. 이 시대를 살면 적당한 거짓말도 필요하고 적당한 속임도 필요하고 적당한 가장도 필요하고 적당한 타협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 적당한 것이 우리와 관련된 사람들이 잘 되고 잘 되기 위해서는 이 정도는 타협해야 된다는 그 타협이 우리의 발목을 잡는 겁니다. 레위인이 행음하고 남편을 떠난 유다 베들레헴에 간 그의 아내를 찾아갔을 때 그 아내에게 다정하게 말하지 말아야 됩니다. 다정하게 말할 이유가 아닙니다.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아내를 꾸짖어야 됩니다. 그리고 어쩌면 넉 달 동안 그렇게 한다면 그는 첩이기 때문에 첩을 버려야 했습니다. 발목을 붙잡고 있던 레위인이 길을 떠난 것처럼 이스라엘은 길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그 시점이 아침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아침이 아니었기 때문에 문제가 많이 발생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불신앙은 뭡니까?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우선을 두는 태도입니다.
아침에 떠날 수 없었던 것은 아침에 떠나기 싫어서가 아니었습니다. 아침에 떠날 수 없었던 것은 아침에 떠나지 못하게 하는 유혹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많은 것을 알면 믿음 생활 잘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믿음 생활을 잘하기 위해서 성경 공부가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지금까지 배운 것을 가지고 주의 뜻대로 살고자 하고 살아가면서 그 공부가 공부가 됩니다. 공부가 프로그램처럼 지식이 되고 그 지식이 지혜로 변화시키지 못한다면 그 지식은 오히려 우리의 발목을 잡습니다. 내가 성경을 좀 아는데 내가 그 말씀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생각과 그런 고정적인 관념이 우리를 유혹에 넘어뜨릴 수 있습니다. 유혹은 언제나 사람을 머뭇거리게 하고 진보하지 못하게 합니다. 영을 결정했다면, 영이 필요하다고 느낀다면 그때 떠나야 됩니다. 그리고 아무리 자기에게 마음에 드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자기의 신앙이 유익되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배치되고 상황과 정황이 넉 달 동안 머물고 그런 상황이 되면 이 사람은 결단할 수 있어야 됩니다. 사사기 16장을 보면 16장 1절에서 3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사사기 16장 389장 사사기 16장 1절부터 3절. 삼손이 가사에 가서 거기서 한 기생을 보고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가사 사람들에게 삼손이 왔다고 알리지매 그들이 곧 그를 에워싸고 밤새도록 성문에 매고 갖고 밤새도록 조용히 하여 이르기를 새벽이 되거든 그를 죽이라 하였더라. 삼손이 밤중까지 누워있다가 그 밤중에 일어나 성 문짝들과 두 문설주와 북밑장을 베고 가지고 그것을 모두 어깨 메고 히브란 산꼭대기로 가니라. 삼손이 밤에 여행을 시작하는 이 구절부터 시작해서 삼손은 타락하게 되고 삼손은 멸망하게 되고 삼손은 실패하게 됩니다. 밤이라는 강조를 성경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떠난 때의 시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시간이 중요한 겁니다. 삼손이 밤에 다니다고 있다가 그는 16장 21절에 보면 그는 결국 눈이 뽑히고 맙니다. 블레셋 사람이 그를 붙잡아 가서 그의 눈을 빼고 끌고 가사에 내려가 노줄로 매고 그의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하였더라. 삼손이 두 눈을 뽑히게 되는 시작은 그는 어둠에 처했기 때문에 결국 그는 시력을 잃게 됩니다.
오늘 이 시대에 우리는 교회의 사명, 성도의 사명은 빛의 사명입니다. 빛의 사명은 빛이 있은 가운데 걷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밤을 향한 여행을 시작했습니다. 그 많은 아침의 기회를 잃어버리고 위험한 밤의 여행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이스라엘은 가나안의 신들과 풍속들을 기웃거리면서 그는 하나님 주신 아침의 기회를 놓쳤습니다. 우리에게 영적 위기, 신앙의 위기, 언약 관계의 위기가 찾아오는 이유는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지 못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신앙의 갈증을 느낀다면, 우리 삶의 리듬에 갈증을 느낀다면 내가 새롭게 출발해야 되겠다는 다짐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똑같은 살을 가지고 똑같은 밥을 해도 물 조정을 다르게 하면 밥맛이 다르게 할 수 있습니다. 시간 조정을 다르게 하면 밥맛을 좋아지게 할 수 있습니다. 똑같은 재료를 가지고 반찬을 만들어도 반찬을 만든 순서를 바꾸면 다른 음식으로 만들어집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걸 가지고 우리는 새롭게 출발해야 됩니다. 우리의 발목을 잡고 있는 유혹을 우리는 뿌리쳐야 됩니다. 오늘 우리는 변화되고 성숙하고 성장하고 성공하기를 꿈꾼다면 우리를 발목을 잡고 있는 유혹을 버릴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유혹하는 것은 각각 다를 것입니다. 저를 유혹하는 발목을 잡고 있는 조건과 또 여러분의 발목을 잡고 있는 조건은 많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저와 여러분은 유혹의 발목을 잡힐 수 있다는 겁니다. 저는 저에게 늘 유혹하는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을 유혹하는 많은 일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 내일부터 하면 되지. 그래, 내일부터 내가 바뀌면 되지. 내일 내일이라는 이유 때문에 결국 밤의 길을 떠날 수밖에 없었던 우리의 일들을 여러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밤 우리가 집으로 돌아가기 전에 어떻게 레위인이 그럴 수 있을까? 그렇게 여러분 생각하신다면, 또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라 하면서 우리 자신을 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이룰 수 있을까 하는 질문이 필요합니다. 성경에 나타나는 사람들을 보면서 오늘 성경에 나타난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 나타난 사람을 통해서 우리를 볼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이 없는 시대, 하나님 말씀이 있어도 행식과 외식만 남아있는 시대, 직분은 종이라 하지만 종의 신분적 활동만 있고 사명적 본질을 상실한 레위인은 그가 성소에 가서 그가 하는 일만 통해서 얼마든지 레위인이라고 생각하는 그 잘못된 생각 때문에 그는 세상 가운데서도 부끄럼도 여기지 않고 첩을 들이고 첩이 행음하고 집으로 돌아갔는데도 4개월 동안 오지 않는데도 다정한 말로 찾아갔다가 그러면 빨리 그 여자를 데리고 와서 본연의 자세로 돌아오게 하든지 아니면 그런 여자이기 때문에 헤어져야 되든지, 본처가 아니기 때문에, 자기 아내가 아니기 때문에 출발부터 잘못되었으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시작된 일을 바르게 하려고 한다면 처음에 떠났던 그 마음대로 아침 일찍 그 여인을 데리고 집으로 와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안식일이 가까울 때까지 계속해서 장인의 유혹에 머물고 머물다가 급기야는 그날 밤에는 떠나지 않으면 안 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밤을 떠나 여행하는 그런 불상사가 우리 가운데 있지 않도록 오늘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유혹을 여러분이 하나씩 하나씩 끊어버려서 하나님이 주신 아침의 때를 놓지 않고 성공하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경 속에 나타난 위인들을 보면, 성경 속에 나타난 불신앙의 사람을 보면, 성경 속에 나타난 교훈될 하나님 주신 인물을 보면 우리는 그를 위해서 그를 보면서 할 말은 많지만 그러나 그 사람을 보면서 우리 자신을 보지 못하는 어리석을 때가 많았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밤에 주님 앞에 잘못된 일을 기억하고 하나님, 우리가 유혹의 발목에 묶여서 하나님의 기쁨의 걸음을 걸지 못한 것을 인정하고 회개합니다. 하나님, 잘못된 출발은 또 잘못된 일을 계속해서 늘려가고 그 잘못된 일은 결국 유혹의 발목에 묻혀서 할 수 없는 때까지 끝까지 가게 되는 그런 길로를 확인하게 됩니다. 오늘 종이 그러한 길을 살았음을 고백하고 인정합니다. 하나님, 종을 유혹하는 그런 세력들을 끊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종이 되고 싶습니다. 하나님, 종을 축복하시고 은혜 나눠주셔서 사랑하는 성도들과 교회에 모범이 되게 하시고 능력이 되게 하시고 바름이 되게 하시고 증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종을 불쌍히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예배 참석한 사랑하는 우리 교회 가족들을 하나님 기억하셔서 저들을 유혹하고 있는 그 유혹의 발목을 끊을 수 있는, 그 유혹의 손길을 뿌리칠 수 있는 그런 실력자가 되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그들의 마음을 위로할 필요가 있고, 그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할 필요가 있고, 그들과의 관계를 뿌리칠 수 없는 이유들이 많지만, 그러나 그렇게 되면 결국 밤에 떠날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결국 하나님의 축복과 멀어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소명의 길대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축복의 길대로, 하나님 우리를 기대하시는 그 기대의 장소에서 우리에게 빛을 발하고 아침의 길을 떠나는 걸음이 되도록 주께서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 우리의 문제를 가지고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하나님의 참되고 성결한 믿음의 건속이 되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